안산에 있는 서울예술대학교가 세계적인 안무가 키아라 베르사니를 초청해 워크숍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키아라 베르사니는 키 구십팔 센티미터라는 장애를 딛고 자신만의 예술 세계로 명성을 얻고 있는데요. 예술과 신체에 관해 이야기하는 이 자리엔 학생뿐만 아니라 지역 시민들도 참여할 수 있어서 더 관심입니다. 임세혁 기자가 전합니다.
이탈리아 출신의 세계적인 안무가인 키아라 베르사니. 골형성 부전증이라는 장애를 딛고 독창적인 예술 세계를 선보이며 국제적인 명성을 얻고 있는 그녀가 안산에 옵니다. 서울예술대학교는 키아라 베르사니를 초청해 그녀와 함께하는 워크숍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분은 그 장애가 있습니다. 근데 이분의 장애가 표현에 있어서는 장애가 없습니다. 우리가 배울 점이 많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 워크숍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이 더, 어, 풍부한, 어, 표현들을, 어, 개발할 수 있게끔 되기를 바라면서 초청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워크숍에서는 키아나 베르사니의 대표작을 중심으로 신체의 존재와 움직임에 대한 심도 있는 대화가 진행됩니다. 신체의 본질과 고유성을 함께 탐구하는 과정을 통해 춤과 몸짓이라는 또 다른 언어를 발견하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습니다.
서울예술대학교는 사실 칠십 년대 초부터 이런, 어, 문화적인 활동들을 하고 있었는데 점점 나, 이 세상이 좁아지면서 이거는 끝일 수 없고 계속 이어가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오는 십이월 일일 오후 두 시 서울예대 지원동에서 열립니다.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이번 워크숍은 시민들도 참여할 수 있으며 서울예대 대외협력처로 문의하면 됩니다. Btv뉴스 임세혁입니다.